미국 싫다고.
결과는?
떨어졌어.
붙었어.
다시 찾아온 디엠브이. 오늘은 실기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 서류 접수하고 줄까지 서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미국 운전 실기 시험은 이미 미국 운전면허증이 있는 사람이 동행해줘야 됩니다. 서류 접수를 하고 한 세 시간 있다가 시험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 직전 사람은 통과했는데 과연 미스터 최의 결과는? 아마 합격한 것 같고요.
마지막에 stop 안 찍혔어. 마지막 저 여기서 stop을 안 찍혔어. 아, 마지막에 stop.
어, 직전 사람은 통과했는데 과연 미스터 최의 결과는?
아, 마지막에 stop. Did not stop. Stop sign.
마이너스도 거의 안 했네.
어?
마이너스도 거의 안 돼 있네. 해봤자 한 여섯 개?
마이너스 뭐예요?
그 짝대기 그은 게 너가 안 했다라는 거야. 그 동그라미는 상관없어.
Critical driving error 그 마지막에.
어, 그거, 어. 괜찮아. 다음에 또 보면 돼.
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turn right 해서 turn right 하고 go straight 아무 말 안 하더라고.
오케이, 어.
진짜 나 너무 힘들어 지금. 얘도 진짜 짜증나 보인다.
이따가, 이따 말해줘.
싫어. 미국 싫어 이제.
<laughs>
미국 싫다고. 운전도 못하게 하는 나라. 아, 욕 들어가면 안 돼. 는 별로 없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Critical Driving Error. 아, 진짜 금방 보겠다.
음.
이번에는 종민이 형이 도와준다는 얘기.
설마, 설마 또 떨어졌나? 말이 길어지고 있어. 개망했다. 손동작이 많아. 아, 떨어져 나오다. 결과는?
떨어졌어. 다 보지도 못했어. 먹기라도 잘 먹어야죠.
잘 먹을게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내가 thank you하지. 이번에는 교차로에서 왼쪽에서 오는 차량을 잘 안 봤대요. <laughs> 시범을 보여주시는 일 회 합격자. 우리 주변에 이제 일 회 합격자이신 포닥분들이 별로 없는데
별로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없지.
진짜 진짜 아예 없죠. <laughs> 형밖에 없어.
없지.
<laughs> 지금 내 주변에. 아니지, 지연이가 한 방에 붙었네.
아, 그러네. 먹어?
아, 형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라고.
그러면은 육십 달러짜리 두 개 먹어도 돼?
어, 먹어 먹어.
<laughs> 근데 말이 끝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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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다.
먹어 먹어.
어.
네, 디엠브이 방문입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오토바이 시험 보는 거야?
어, 모르겠어. 오늘은 이제 오늘이 마지막 찬스.
역시 미스터 안이랑 같이.
오늘은 꼭 통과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대충 꼭 붙겠다는 다짐.
과연 붙었을까요? 어허. 붙었어. <laughs> 있어.
행복해요, 여러분.
지금 어때?
진짜 세 번 만에 이렇게 시험을 많이 떨어본, 떨어져 본 적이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인생이 처음이죠.
인생의 처음인데
저 이렇게 수능 볼 때도 아, 마, 가슴이 안 떨렸는데 너무 떨렸고, 아
캘리포니아 운전면허 시험이 수능보다 어렵다.
진짜 무조건 어렵다.
아, 오케이.
저 이거 떨어지면은 한국 갈라 그랬어.
<laughs>
와, 지금 운전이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오늘 진짜 맛있게 그냥 종민이 형이랑 와규 먹고, 어, 재미나게 풋살 차고, 연구실 가서 연구 그냥 지대로 하고, 그냥 열심히 해보는 거야 다.
오케이. 오케이. 어. 경찰한테 걸려도 그냥 보여주면 되지 뭐.
그냥 딱 보여주는 거지.
임시면허증.
그냥 temporary 그냥 라이센스 딱 보여주는 거지.
Yes.
여러분 행복합시다.
음.
근데 와규가 그 소의 그 종류인 거죠.
응. 모르겠어.
내가 한번 찾아볼게. 아마 내가 알기론 그런데, 그러니까 와규 자체가 소의 종류로 알고 있어.
됐다. 그치?
오. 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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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파티잖아. 아, 술을 세는 거야? 그 마이야르 반응?
응.
이게 딱 겉에 딱 합격 파티. 예. 아, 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주셔서 감사. Oh my God.
Close. 드디어 왔습니다. 예.
지금 어디 있나요?